아, 이건 제법 크다.
잘라요. 정말
대왕오이다. 대왕오이다.
안녕하세요. 철철연구소의 철철이입니다. 이번주는 오이 키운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이는 1년에 두 번 수확할 수 있습니다. 5월에 심을 수 있고 8월에 한 번 더 심을 수 있습니다. 오이 키울 때는 충분한 거름, 그 다음에 오이 지주대, 그 다음에 추가 비료, 병충해 관리 하는 방법, 이 정도만 알고 있어도 누구나 재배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같이 올해 머리 틀라고 처음 재배한 사람도 오이 80개 이상 땄습니다. 오이를 심을 때는 구덩이를 처음에 깊게 파야 됩니다. 저는 30cm 이상 팠고 밑거름으로 가축분 퇴비를 많이 넣었습니다. 그리고 퇴비 넣고 흙 섞어 가지고 중화시키고 이제 오이 모종을 심었습니다. 그리고 오이 지주대, 보통 지주대 같은 것을 A자로 만들어서 오이망이라 하는 걸 씌우고 오이 집게 이렇게 하지만은 저는 그런 과정들보다는 폭 2m, 길이 4m짜리 미니 비닐하우스 골조만 이용했고 그 위에 양계망을 씌워서 줄기 유인이 저절로 되도록 좀 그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손도 덜 가고 지주대가 또 바람이나 이런 데 쓰러질 이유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방법을 한번 써봤습니다. 오이를 이렇게 심었으면 물을 아침 저녁으로 잘 주고 모종이 뿌리 내릴 때까지는요. 그리고 너무 강한 햇볕은 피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 모종 한 3포기 정도는 진짜 타 죽었습니다. 어린 모종의 잎이 그 강렬한 햇빛에 너무 타 들어가서 그런 게 참 안타까웠습니다. 모종 심은 지 한 달 정도 지난 6월 말에 첫 열매를 맺었고, 열매를 맺기까지 처음에 7마디까지 올라오는 겨순과 꽃은 모두 따주락 해서 그렇게 했고, 이후에는 그냥 그대로 놔뒀습니다. 솔직히 전문 지식도 없고 달리면 달리는 대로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먹을 요량으로 그 다음부터는 그냥 놔뒀습니다. 무슨 아들 줄기니 손자 줄기니 어쩌니 하는 말이 사실은 무슨 말인가 잘 이해도 안 가고 그냥 노랗게 변한 잎이나 새까맣게 탄 잎들 제거하는 수준으로 관리를 하고 놔뒀습니다. 그렇게 모종을 심은 지 한 달 지난 6월 말부터 오이가 제법 크게 달렸고요. 그 뒤로 오이가 달린 아래쪽의 잎이 누렇게 변하거나 새까맣게 변한 게 생기길래 모두 잘라줬습니다. 나중에 알고 봤더만 이게 양분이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고 이제 자연적으로 노화돼서 수명을 다해서 양분만 빨아먹고 있는 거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잘라줬습니다. 오이는 활착되고 나면 진짜 잘 자랍니다. 암꽃 아래 달린 우리 애기 새끼손가락만 오이도 이틀만 지나면 제법 크고 5일 정도 되면 따먹을 수 있습니다. 대신에 오이는 물을 진짜 많이 줘야 됩니다.
장마기간 제외하고 저는 비가 진짜 안 온다 그럴 때는 최소 3일에 한 번 정도는 물을 밭에 흠뻑 줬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유박거름이라 하는 유기질 비료를 한 주먹씩 줬습니다. 유기질 비료는 저도 많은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알게 됐는데 정말 가격도 한 봉지 1,000원 정도밖에 안 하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오이를 키우다 보면 잎에 흰 가루 같은 게 묻어 있는데 이게 흰 가루병이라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흰 가루병을 살충하기 위해서 난황유라 하는 것을 만들어서 사용했습니다. 또 오이 잎이 좀 노래지는 거는 주로 마그네슘 부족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복합 칼붕마, 칼슘 붕소 마그네슘 하는 액비를 열흘에 한 번 정도 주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여름 오이는 포기당 한 20개 정도의 오이를 저한테 선물해주고 이제 그 수명이 점점 다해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오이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1년에 두 번 수확하는 작물입니다. 그래서 오이를 또 먹고 싶으면 지금 8월에 심어도 됩니다. 가을 오이라 하지요. 가을 오이를 지금 심으면 늦서리 내릴 때까지 계속 수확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제 모종상에 가서 가시 오이, 조선 오이를 한 포기당 500원 주고 또 샀습니다. 또 심어봅니다. 진짜 밑도 끝도 없이 한번 키워봤는데 오이를 80개 이상 거의 한 100개 가까이 따니까 조금 이제는 자신감도 생긴 것 같습니다. 재미있는 오이 키우기 여러분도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본적인 몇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구덩이를 깊게 파거나 높이가 높은 화분을 준비하시고 밑거름을 아주 많이 넣고 심어야 됩니다. 그리고 오이가 달리기 시작하면 물을 많이 줘야 되고 추가 비료를 열흘 간격, 그리고 병충해는 난황유 같은 천연 살충제로도 효과를 충분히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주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